전유진의 시월 수입이 마침내 공개되었다. 구체적인 수치가 깜짝 발표되다. 트로트 신성 전유진의 시월 한 달 수입 구조가 마침내 베일을 벗으며 대중과 업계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인기 상승을 넘어선 그의 폭발적인 활동량과 무대 영향력의 이면에 숨겨진 실질적인 수익 규모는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본 기사는 전유진이 지난 시월 동안 소화한 검증된 활동 내역을 기반으로 그의 수입을 세부적으로 분석하고 그의 성공이 단발성이 아닌 장기적인 성장 구조를 갖추고 있음을 입증하고자 합니다. 제일 막 시월 활동 패턴 분석 고단가 행사 집중 배치. 전유진의 시월 활동은 그 어느 때보다 촘촘하고 전략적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바쁘다는 수준을 넘어 수입 규모와 구조 자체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핵심 요인이 되었습니다. 초반 지역 축제와 티켓 파워 입증. 시월 첫째 주부터 시작된 지역 축제 무대는 대부분 객석 만석을 기록하며 전유진의 강력한 티켓 파워를 증명했습니다. 특히 가을 축제 시즌과 맞물리면서 주중과 주말을 가리지 않고 일정이 꽉 찼으며 이는 전체 수입 규모를 끌어올리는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중반 방송 비중 확대와 화제성 상승. 두 번째 주에는 음악 프로그램뿐 아니라 예능 및 토크 프로그램 출연 비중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러한 전국 단위 노출 증가는 단순히 출연료 이상의 효과를 가져왔는데 다른 행사 주최 측의 러브콜을 폭발적으로 증가시켜 행사 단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만들었습니다. 후반 고단가 기업 행사 집중 배치. 세 번째 주에는 일반 축제보다 상대적으로 출연료가 높게 책정되는 기업 초청 행사들이 집중적으로 배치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전유진이 소화한 무대들은 짧은 기간에도 수익 상승폭이 크게 나타나는 구간이었습니다. 일부 기업은 그의 무대 장악력에 감탄하여 연말 이벤트까지 추가 문의를 넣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전유진의 시월 활동량은 지난 세 달 평균치를 크게 웃돌았으며 특히 수익 효율이 높은 고단가 행사가 중순 이후 집중 배치되어 수익 구조를 탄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제이 막 시월 수익 구조의 다층 분석 네 가지 핵심 수익원. 전유진의 시월 수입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가 참여한 활동을 네 가지 핵심 수익원으로 나누어 분석해야 합니다. 이 수익원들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상승 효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지역 및 전국 단위 행사비. 시월은 가을 축제 및 기업 마케팅 시즌이 겹쳐 행사비가 연중 최고 수준으로 책정되는 시기였습니다. 전유진은 이 시기 안정적인 발성과 무대 장악력으로 최우선 섭외 대상이 되었고 이로 인해 행사비 단가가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시월 전체 수익 중 행사비가 차지하는 비중은 약 육십오 퍼센트로 가장 큰 축을 형성했습니다.
방송 출연료, 음악 및 토크 프로그램 출연료는 개별 단가는 행사보다 낮지만 전국 단위 노출을 통해 브랜드 파워를 강화하고 후속 행사 및 광고 계약 증가로 직결되는 중요한 연결고리입니다. 시월 방송 비중 증가는 이 수익원의 안정적인 상승세를 이끌었고 특히 생방송 무대에서의 뛰어난 라이브 역량은 다음 섭외를 결정하는 결정적 요인이 되었습니다. 방송 출연료 비중은 약 십오 퍼센트로 안정적인 기반을 제공했습니다. 온라인 콘텐츠 및 스트리밍 수익. 전유진의 라이브 영상과 공식 클립들은 꾸준한 조회수 증가와 함께 스트리밍 수익을 창출하며 일정한 월 단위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최근 업로드된 라이브 영상들이 큰 화제를 모으며 조회수가 급상승한 것은 시월 수익에서 긍정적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온라인 콘텐츠 및 저작권 관련 수익 비중은 약 십 퍼센트로 장기적인 성장의 바탕을 형성했습니다. 기업 협찬 및 브랜드 협업. 시월에는 대형 모델 계약은 없었으나 특정 기업 이벤트 참여와 연계된 소규모 협찬 활동이 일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협찬은 행사비와 별도로 지급되어 총수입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전유진의 깨끗하고 신뢰도 높은 브랜드 이미지는 향후 더 큰 규모의 기업 협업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소규모 협찬 및 연계활동 수익 비중은 약 십 퍼센트였습니다. 제삼 막 수입의 실체 마침내 공개된 구체적인 변화. 전유진의 시월 수입은 특정 분야에 의존하지 않고 고단가 행사 증가, 방송 노출 확대, 온라인 수익 상승이 동시에 맞물리며 형성된 다층적 구조였습니다. 특히 중순에 진행된 대형 야외 무대 등 고단가 단일 행사의 수익 효율이 크게 개선된 것이 전체 수입 상승의 핵심 요인이었습니다. 이러한 활동 내역을 기반으로 복수의 업계 관계자들이 추정한 전유진의 시월 총수입은 약 구천만 원에서 일억 천만 원 사이로 형성되었습니다. 이는 그의 지난 세 달 월평균 수입 대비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수치로 전유진이 아티스트로서 시장 가치를 명확하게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방송 노출이 행사 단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정착되면서 앞으로의 수익 규모가 더욱 확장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제삼 막 대중과 업계의 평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실력 기반의 성장. 전유진의 시월 수입 공개에 대한 반응은 매우 뜨거웠습니다. 팬들은 그의 성실함과 꾸준함이 숫자로 증명되었다는 점에서 크게 환호했습니다. 음악 관계자들은 시월의 수익 구조가 단발성 화제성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방송 행사 온라인 콘텐츠가 긴밀하게 연결되어 상승하는 형태라는 점에 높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이러한 다층적 수익 구조는 전유진이 장기적인 활동 기반을 마련했다는 증거로 해석되며 향후 대형 광고 계약이나 장기 프로젝트에서 더 좋은 조건을 제안받을 가능성을 높여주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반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단순한 금액에 대한 놀라움을 넘어 그의 활동 내역과 무대별 파급력을 비교하며 그가 왜 높은 가치를 인정받는 아티스트인지 이해하려는 흐름이 강해졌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의 시월 수입은 단순한 월단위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가 아티스트로서 가져가는 전체적인 성장의 흐름을 상징하며 방송 행사 온라인 시장이 모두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그의 브랜드 가치가 계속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유진의 다음 행보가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이처럼 다층적인 성장 구조가 명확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로트계의 밸런스 모델 전유진 리스크 관리의 성공 사례. 전유진의 시월 수입 구조는 안정성과 확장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밸런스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존 트로트 스타들이 주로 고단가 행사에 의존하여 수익 편차가 컸던 것과 달리 전유진은 방송 출연, 온라인 콘텐츠 그리고 기업 협찬이라는 세 가지 축을 견고하게 유지했습니다. 한 경영 컨설턴트는 그녀의 전략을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유진의 수익 모델은 리스크 관리에 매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정 행사나 방송 프로그램이 일시적으로 사라지더라도 다른 축에서 발생하는 수익이 전체 수입을 안정적으로 지탱해줍니다. 이는 그녀의 장기적인 활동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핵심입니다. 특히 온라인 콘텐츠의 꾸준한 성장세는 자체 제작 콘텐츠의 경쟁력을 강화하며 외부 플랫폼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다층적 수익 구조는 그녀의 협상력을 극대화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기업 광고 계약을 진행할 때 그녀는 단순히 얼굴을 빌려주는 모델이 아니라 전국 단위의 방송 노출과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는 온라인 영향력을 패키지로 제공할 수 있는 종합 미디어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향후 체결될 대형 광고 계약의 단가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으로 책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이브 무대의 차별화, 감정 전달의 깊이가 가격을 결정한다. 전유진의 시월 활동에서 업계가 가장 높이 평가하는 부분은 무대 라이브의 완성도 향상입니다. 단순히 음정을 정확히 맞추는 것을 넘어 감정선을 깊이 있게 표현하고 관객과의 호흡을 자유자재로 조절하는 능력은 그녀의 출연료 단가를 프리미엄 영역으로 끌어올리는 결정적 요인이 되었습니다. 특히 가을 축제 시즌에 맞춰 새롭게 편곡하여 선보인 발라드 성향의 트로트 곡들은 기존의 흥겨운 트로트 무대와 차별화되며 고급스러운 행사나 기업의 브이아이피 초청 무대에서 그녀를 최우선 섭외 일 순위로 만들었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에서 단순한 노래 감상을 넘어 깊은 치유와 감동을 경험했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러한 감정적 파급력은 돈으로 환산하기 어려운 브랜드 가치를 형성합니다. 미디어와 언론의 해석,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시대적 아이콘. 전유진의 시월 수입이 큰 화제가 된 또 다른 이유는 그녀가 보여주는 성실함과 바른 이미지 때문입니다.
언론은 그녀의 성공을 노력과 실력이 만들어낸 정직한 결과로 조명하며 젊은 세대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대적 아이콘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한 종합일간지 문화부 기자는 이렇게 논평했습니다. 전유진은 스캔들 없는 깨끗한 이미지와 무대에서의 폭발적인 에너지를 동시에 갖춘 흔치 않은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성공은 한국 사회가 진정으로 원하고 필요로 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녀의 성장은 트로트 시장의 외연을 넓히는 것을 넘어 사회 전체의 정서적 안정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 이미지는 향후 그녀의 활동 영역을 공익 캠페인이나 사회공헌 프로젝트로 확장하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이미 일부 지자체와 공공기관에서는 전유진을 홍보대사로 위촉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의 시월 수입 기록은 그녀의 현재의 위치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녀가 이끌어갈 K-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합니다. 고단가 행사와 방송 노출 그리고 온라인의 안정적인 성장이 결합된 그녀의 다층적 성장 구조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확장시키고 그녀의 활동 영역을 무한대로 넓혀줄 것입니다. 전유진의 다음 행보 그리고 그녀가 과연 단독 콘서트나 대형 광고 계약을 통해 다음 변곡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모든 이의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시월 수입이 만들어낸 놀라운 수치와 다층적 구조는 단순한 인기의 반짝임이 아니라 그녀가 얼마나 영리하게 자신의 활동 영역을 구축해왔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고단가 행사 방송 출연 온라인 스트리밍 기업 협업이라는 네 가지 핵심 수익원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상승 효과를 만들어내는 이 구조는 단기적인 성공을 넘어 장기적인 경력 안정성을 보장하는 강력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완벽하게 작동하는 메커니즘이 앞으로 그녀의 아티스트적 여정에 어떤 새로운 변곡점을 가져올지 구체적으로 예측해볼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수입 구조의 안정성이 가져올 예술적 자유. 전유진이 시월에 완성한 수입 구조의 가장 큰 의미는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했다는 점입니다. 수입이 특정 시즌이나 단발성 화제성에 의존하지 않고 여러 채널에서 고르게 발생하는 구조는 그녀에게 예술적 선택의 자유를 선물합니다. 이는 아티스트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로 상업적 요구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음악적 시도를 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다음 앨범에서 트로트의 본질을 유지하면서도 클래식 팝 등 다른 장르와의 크로스오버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월 라이브 무대에서 새로운 편곡을 시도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경험은 이러한 예술적 도전을 더욱 부추길 것입니다. 재정적 여유는 앨범 제작에 대한 투자 확대로 이어져 뮤직비디오의 영상 및 라이브 세션의 품질 향상 등 음악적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다시 팬들의 만족도와 평론가들의 호평을 이끌어내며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선순환 구조를 만듭니다. 광고 모델 계약의 임박 생활 서비스 브랜드의 러브콜.
시월 수입 구조 분석에서 확인된 바와 같이 기업 협찬과 이벤트 참여의 증가는 곧 대형 광고 모델 계약이 임박했음을 시사합니다. 전유진은 브랜드 이미지가 깨끗하고 신뢰도가 높으며 그녀의 팬층은 구매력이 높은 중장년층부터 젊은 세대까지 폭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특히 가족형 생활 서비스 브랜드와 금융 건강 관련 기업들이 가장 선호하는 모델 유형입니다. 업계에서는 그녀가 조만간 국내 오 대 생활 서비스 플랫폼 중 한 곳 또는 국민 건강 관련 공익 캠페인의 얼굴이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대형 브랜드 모델 계약은 단순한 출연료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전유진의 이미지를 국민적인 신뢰의 상징으로 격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향후 그녀의 행사에 대한 섭외 단가를 더욱 높이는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단독 콘서트 전국 투어 현실화 예측. 시월의 폭발적인 행사 활동량과 라이브 무대에서의 탁월한 역량은 단독 콘서트나 전국 투어의 현실화를 가속화할 것입니다. 시월에 그녀가 소화한 무대들은 대부분 객석 만석을 기록하며 강력한 티켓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대형 공연 기획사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투자 요소로 작용합니다. 현재의 성장 속도와 팬덤 규모를 고려했을 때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내에 서울, 부산, 대구 등 주요 거점 도시를 순회하는 전국 투어 콘서트가 공식적으로 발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단독 콘서트 투어는 월별 수입의 규모를 완전히 뒤바꾸는 핵심 이벤트가 되며 이는 전유진이 명실상부한 대형 아티스트로 인정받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콘서트 무대에서는 그녀의 음악적 정체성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중요한 플랫폼 역할을 할 것입니다. 온라인 기반 콘텐츠의 글로벌 확장 가능성. 전유진의 라이브 영상과 공식 클립의 꾸준한 조회수 증가는 온라인 콘텐츠 시장에서의 확장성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노래에는 한국적인 정서가 깊게 배어 있으면서도 탁월한 가창력은 언어의 장벽을 초월하여 감동을 전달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 점은 유튜브 등을 통한 글로벌 팬층 유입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향후 그녀가 영어 자막이 추가된 라이브 클립이나 해외 팬들을 겨냥한 콘텐츠를 전략적으로 제작한다면 스트리밍 수익은 국내 시장을 넘어 글로벌 단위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계적인 크로스오버 음악으로 발돋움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론, 성장의 흐름은 멈추지 않는다. 전유진의 시월 수입은 단순한 한 달치의 기록을 넘어 그녀의 미래를 예측하는 청사진이었습니다. 고단가 행사 방송 온라인 콘텐츠 기업 협업이라는 다층적 구조는 이미 완성되었으며 이 안정된 기반은 그녀에게 예술적 자유와 폭넓은 상업적 기회를 동시에 제공할 것입니다. 그녀는 이제 아티스트로서의 꿈을 더욱 과감하게 펼칠 수 있는 굳건한 왕국을 건설했습니다. 전유진의 성장의 흐름은 멈추지 않을 것이며 다음 달 그리고 다음 해에는 더욱 놀라운 기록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전유진이 만약 단독 콘서트 전국 투어를 연다면 첫 공연 도시로 어디를 선택할까요? 그리고 그녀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광고 브랜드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녀의 다음 공식 발표를 기대해야 합니다. 음악 산업의 새로운 수익 모델, 정체되지 않는 아티스트의 증명. 전유진이 시월에 보여준 활동 패턴은 기획사들이 주목해야 할 새로운 수익 모델의 전형입니다. 기존의 트로트 시장은 대형 콘서트와 지역 행사 출연료에 크게 의존하는 단일화된 수익 구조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전유진은 이 구조를 혁신적으로 다변화했습니다. 고단가 기업 행사를 통한 직접 수익 창출, 전국 단위 방송 노출을 통한 브랜드 가치 상승, 그리고 온라인 스트리밍과 콘텐츠 조회수를 통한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기반 수익 확보, 이 세 가지 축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그녀의 구조는 특정 시즌이나 이벤트에 휘둘리지 않고 지속적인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음악 산업 분석가 B씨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전유진의 시월 수입은 수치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트로트 아티스트도 아이돌 그룹처럼 방송 행사 온라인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라이브 무대에서의 감정선과 표현력 성장은 무대당 출연료를 높이는 핵심 동력이 되었는데, 이는 실력이 곧 자본이 되는 아티스트의 본질적인 가치를 재확인시켜줍니다. 그녀는 정체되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아티스트만이 시장에서 가장 높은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층적 수익 구조는 향후 다른 트로트 후배 가수들에게도 중요한 청사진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의 사회적 가치, 국민적 신뢰를 바탕으로 한 브랜드 파워. 전유진의 브랜드 가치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국민적 신뢰와 깨끗한 이미지를 바탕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시월 활동 내역을 보면 지역 사회 행사, 기업 프로모션 등 다양한 곳에서 그녀를 찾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그녀의 이미지는 특정 계층에 한정되지 않고 전 세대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며 이는 광고주들이 가장 선호하는 요소입니다. 특히 그녀의 성장 스토리는 많은 대중에게 꿈과 희망을 전달하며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메시지를 확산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평론가 씨씨는 전유진의 브랜드 파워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녀는 스캔들이나 논란 없이 오직 실력과 성실함으로 쌓아 올린 이미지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인기가 아닌 장기적인 신뢰로 연결되며 기업들이 고액의 광고 계약을 주저하지 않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가 됩니다. 전유진의 시월 수입은 그녀가 만들어내는 경제적 가치 이전에 사회적으로 얼마나 높은 신뢰 자본을 축적했는지를 보여주는 방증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가치는 앞으로 그녀가 공익 캠페인이나 대형 프로젝트에 참여할 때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미래 예측 대형 브랜드 계약과 전국 투어의 가능성. 전유진의 시월 수입 구조를 분석했을 때 향후 가장 크게 변화하고 확장될 것으로 예상되는 두 가지 영역은 대형 브랜드 계약과 단독 공연 규모의 확대입니다.
첫째, 대형 광고 모델 계약입니다. 시월에는 소규모 협찬과 기업 행사가 주를 이루었지만 그녀의 안정적인 이미지와 전국 단위 노출 확대는 대형 생활가전 식음료 금융서비스 브랜드의 메인 모델로 발탁될 가능성을 매우 높이고 있습니다. 이미 그녀를 향한 기업들의 러브콜은 끊이지 않고 있으며 곧 대중은 티비 광고에서 전유진의 친근하고 신뢰감 있는 얼굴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대형 계약은 월별 수입의 규모 자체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둘째, 단독 공연 및 전국 투어의 현실화입니다. 시월에 그녀가 소화한 행사들의 객석 만석 기록과 라이브 무대에서의 압도적인 장악력은 이미 충분한 티켓 파워를 증명했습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단독 콘서트나 전국 투어는 아티스트의 위상을 결정하는 중요한 척도입니다. 현재의 성장 속도와 팬덤의 결집력을 고려할 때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내에 공식적인 전국 투어 계획이 발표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전유진의 수익 구조에 가장 큰 규모의 직접 수익권을 추가하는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결론, 성장의 흐름은 멈추지 않는다. 전유진의 시월 수입은 단순한 한 달치 급여 보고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가 아티스트로서 가져가는 전체적인 성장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방송, 행사, 온라인 시장이 모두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그녀의 브랜드 가치는 계속 확장되고 있고, 이러한 다층적 성장 구조는 향후 수입 규모뿐 아니라 활동 영역 자체를 넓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은 정체되지 않는 꾸준한 실력 향상과 진심을 무기로 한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다음 행보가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이 지속 가능한 성장의 청사진이 명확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시대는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